유이의 라스트핏.
안녕하세요. 라스트핏 메이트 유이입니다.
하미나 코치입니다.
와! 네, 그럼 오늘은 매끈한 일자 라인 어깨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초급부터 고급까지 한 번에 all kill 할 수 있는 라스트핏. 오늘도 저희와 함께 예쁜 몸매를 만들어 봅시다. 화이팅! 자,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자, 초급 첫 번째 동작, 어깨 풀어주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시고 팔을 앞으로 돌려줍니다. 자, 십오 회씩 반복해 볼게요. 앞에 열다섯 번, 뒤로 열다섯 번. 시작! 하나, 둘,
팔 들면서 숨 마시고 돌리면서 뱉을게요.
팔에 긴장하지 않게 편안한 느낌으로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하시고 돌려주시면 돼요. 너무 어깨에 긴장하지 않게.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이제 반대로 앞으로. 하나, 둘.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편안하게 돌려주시면 돼요. 너무 빠르지 않게 어깨를 풀어준다 생각하면서 팔은 쫙 펴주시고요. 열셋, 열넷, 열다섯. 그만! 자, 이제 초급 두 번째 어깨 안쪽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 자, 팔을 펴주시고 한 손은 어깨 앞, 한 손은 어깨 뒤를 앞으로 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바닥은 둘 다 천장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십 회 반복해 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돌리면서 호흡.
팔을 돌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깨 안쪽에서부터 돌려주면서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최대한 팔이 굽혀지지 않게 누군가 옆에서 당긴다고 생각하시고 쭉쭉 펴주세요. 그리고 빨라지지 않게 천천히 해주세요.
열아홉, 스물. 자, 초급 마지막 동작 맨손 숄더 프레스를 해볼게요. 이거는 맨손으로 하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볍게 어깨 옆으로 팔을 벌려주시고 하늘 위로 올려줍니다. 내려주시고.
자, 이걸 십오 회 반복해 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이때 호흡은 올렸을 때 후.
팔보다는 어깨 전면과 측면 힘을 주면서 위로 올려줍니다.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고정해 주시고요. 어깨에 집중하면서 팔꿈치는 수직을 유지해 주세요. 이게 맨손이라 굉장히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어깨와 팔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집중해 주시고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이제 이렇게 초급 운동이 끝났습니다. 초급은 스트레칭 위주라 굉장히 좀 쉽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걸 중급, 고급 중간중간 꼭 해주시면 어깨 풀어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꼭 잊지 말고 해주세요. 자, 이제 중급 첫 번째 동작으로 넘어갈 건데요. 아놀드 프레스라는 동작이에요. 편안하게 앉아주시고 주먹을 가볍게 앞으로 쥐어줍니다. 엄지가 바깥쪽을 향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 위로 올려주세요. 내려주시고요.
자, 이걸 십오 회 반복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이때 호흡은 올렸을 때 내쉬어주고 내렸을 때 호흡을 마셔주고 이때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아까처럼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이 운동은 어깨 운동이기 때문에 어깨에 집중을 하면서 혹시 이 운동이 너무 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덤벨을 들고 하셔도 됩니다. 열셋, 열넷, 그만! 자, 중급 두 번째 동작, side lateral raise라는 동작을 해볼게요. 주먹을 쥐어주시고 사이드로 벌려줍니다. 이때 팔을 너무 피지 않는 선에서.
이걸 십오 회 반복해 볼게요.
시작! 어깨를 들어 올릴 때 호흡을 내쉬고 마셔줍니다.
허리가 과해지지 않게 해주세요.
팔꿈치를 어깨 높이만큼 올려주시고요. 팔꿈치가 너무 펴졌을 경우에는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니까 주의해서 해줍니다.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승모근이 아닌 어깨 측면 운동이라고 생각하시고 집중해주세요. 자, 마지막 두 개. 열네. 그만. 자, 중급 마지막 동작 floor T-raise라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이거는 누워서 하는 동작이고 수건을 준비해 주시고 이마를 대어줍니다. 자, 고정을 해주시고 팔은 T자 모양으로 쫙 펴주세요. 엄지를 치켜 세워주시고 엄지를 하늘 위로 올려줍니다. 내려주시고
자, 이걸 십오 회 반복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이때 올렸을 때 호흡.
이 동작은 어깨 후면을 자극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어깨 뒤쪽을 생각을 하시면서 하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개. 열셋, 열넷, 열다섯. 어. 자, 이렇게 중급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하고 계신가요? 고급만 남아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냅시다. 이십 초만 쉬어볼까요? 물을 좀 마실까요, 선생님? 아까 중급, 고급 중간중간에 제가 초급 동작을 개수에 제한 없이 그냥 풀어주시면 다음 동작을 할 때 굉장히 좋을 거예요. 자, 다 푸셨나요? 그럼 고급 들어가겠습니다. 자, 고급 첫 번째 동작 덤벨 숄더 프레스를 해볼게요. 자, 이름 그대로 덤벨을 사용할 거고요. 아까 초급에 했던 그 버전에서 이 덤벨을 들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어깨 옆에 손을 고정해 주시고 하늘 위로 올려줍니다.
자, 이걸 십오 회 반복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이때 호흡은 들어 올렸을 때, 내릴 때 마셔주시고
팔이 머리 앞쪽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수직으로 왔다 갔다.
팔꿈치를 고정해 주시고요. 이 덤벨이 서로 부딪히지 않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최대한 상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 주시고요. 자, 세 개. 하나, 둘, 그만. 자, 이제 고급 두 번째 덤벨 돌리기를 할 겁니다. 이 운동은 일어나서 할 거고요. 자, 덤벨 돌리기, 말 그대로 돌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앞에서 이렇게 크게 어깨 위주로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십오 회씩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어깨에 자극이 가게 돌려주세요. 과도하게 허리나 엉덩이 쪽에 돌아가지 않게 고정을 해주시면서 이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잡아주시고 상체가 과하게 흔들리지 않게 최대한 크게 크게 돌려주세요. 열넷, 열다섯. 자, 반대를 돌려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코어에 힘을 주면서 어깨 힘으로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돌려줄게요.
근데 이걸 과도하게 하실 때 어깨에 무리가 가실 수 있어요. 이 동작이 힘들다 하시는 분은 맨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이제 고급 마지막 동작. 마지막 동작은 앉아서 할게요. 고급 마지막 동작, lateral raise and external rotation 이라는 동작을 해볼게요. 덤벨 두 개를 사용할 거고요. 맨 처음에 앞을 바라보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 어깨를 올리고 그 다음 덤벨을 하늘 위로 올려주세요. 다시 내려주고. 자, 이렇게 이십 회 반복해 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이때도 호흡은 팔을 들어 올렸을 때 호흡해 주시고 마셔줍니다.
팔꿈치가 어깨보다 너무 높지 않게 올려줍니다. 팔꿈치 들면서 어깨 집중, 돌리면서 어깨 집중.
빨라지지 않게 어깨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코어를 꽉 잡아주세요.
동작을 하시면서 팔꿈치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마지막 세 개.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자, 여러분, 이렇게 어깨 운동이 끝났습니다. 아시죠? 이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반복을 해야 자기가 원하는 몸매를 얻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어깨 운동을 혼자 하다 보면 정말 탈골의 위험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중량과 횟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떤 운동으로 가져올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내 인생의 라스트핏, 안녕! 네, 여러분, 오늘의 원미팁은 운동 후에 꼭 하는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이 폼 롤러를 이용할 거고요. 쉬운 동작이니까 여러분 꼭 따라해 주세요. 자, 다리 운동 한 후에 다리를 풀어주는 운동이에요. 폼 롤러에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발목을 꺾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발목을 잡아주시고 앞으로 왔다 갔다. 아, 이거 너무 아파요. 으. 이 다음 두 번째 허벅지 스트레칭을 보여드릴게요. 폼 롤러를 대고 이렇게 으아! 이렇게 <laughs> 돌려주세요. 운동할 때 꼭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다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이거 꼭 하세요. 허벅지에다가. <laughs> 어, 다음 스트레칭은 어깨랑 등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요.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엉덩이를 들어줍니다. 아! 아. <laughs> 아, 아. 다시 돌아왔다가 아! 나중에는 시원해진답니다, 여러분. 꼭 하세요, 꼭. 여러분 이걸 꼭 해보세요. 제가 소리를 일부러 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나실 거예요. 이렇게. 아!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무리하시면 안 돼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꼭 무리하지 않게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스트레칭 원미팁이 끝났습니다. 이 스트레칭을 해주지 않으시면 운동 다음날 근육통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어떤 원미팁으로 갖고 올지 궁금하시죠? 다음엔 더 재미있는 원미팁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안녕!
유이의 라스트핏.